特别喜欢做这个动作。
올리브영 VIP로서. <laughs>
엉뚱하고 시끄럽고
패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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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션。
바보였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올영TV 시청자 여러분. 보이즈 2 플래닛 참가자 김준서입니다.
보이즈 2 플래닛 연습생 이상원입니다.
我是 Boys to Planet 的周安信，
보이즈 2 플래닛 플러스 알파 서포트 베네핏 대상자로 선정되어서 매거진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우!
응원해주신 스타크리에이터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并且还成为了 Blinking 新品广告的模特，一起拍摄了海报，真的非常感谢 Star Creator 们。
그래서 오늘 화보 컨셉은 소년에서 남자로 라는 컨셉인데요. 진지한 어른미의 딥 블루라고 하셔서 이미 어른이 된 저한테 너무 잘 어울리는 컨셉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 화보 컨셉은 인프피 고양이였는데요.
어떤 포즈인 거죠?
이 문고리를 잡고 있는
문고리를 잡고 있는.
약간 이렇게 해서 약간
今天准备了这种 pose，
그리고 지금은 올리브영과 함께 DOT TO LINE 인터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보드 위에 이 작은 점들을 지나가면서 저를 이루고 있는 다양한 점들이 무엇인지 한번 차근차근 얘기해 보겠습니다.
想知道我是一个怎么样的人吗？那就和我一起了解一下吧。
함께 알아가 볼까요? 호기심이 많고 장난기도 많았고 책을 좋아하지 않았고 엉뚱하고 시끄럽고 말을 안 들었었습니다. 바보였던 것 같습니다.
我觉得是一个很可爱的小孩，小时候的性格非常的可爱，然后长得也很可爱。
겁쟁이였던 것 같아요. 아빠 없이 뭐 혼자 바다 수영도 못하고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을 너무 무서워해가지고 엄마가 좀 데리러 오고, 초등학교 2학년, 3학년 때까지는 좀 겁이 많았던 것 같아서 겁쟁이 준서로 하겠습니다.
第一次真的想成为一个歌手的时候，大概是在我8岁的时候。小时候和爸爸妈妈一起看电视的时候，看见电视上的那些歌手们唱歌，非常的羡慕。
중학교 3학년에서 고등학교 1학년으로 넘어가는 겨울 방학에 그때 한창 유튜브 알고리즘에 그 학교 축제 영상이 엄청 떠가지고 이렇게 쭉 보는데 와, 무대에 서는 이 순간이 정말 재밌어 보인다 그런 생각을 하던 찰나에 갑자기 인스타그램으로 DM이 와서 캐스팅 연락이었거든요. 그 일을 계기로 지금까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14살부터 연습생을 시작했는데 진지해진 거는 한 16? 그 시절 같이 연습생 생활을 하던 동료들이랑 너무 가족 같았기 때문에 같이 무대하고 같이 다니고 이러면 너무 행복하겠다. 꿈이 더 커지게 됐던 것 같습니다.
계급 결정전에 무대를 준비를 오래 했으니까 아, 진짜 이번 무대 너무 잘하고 싶다 잘하고 싶다 하다가 그때 현장에서 긴장감에 좀 압도당한 것 같아요. 조금 아쉬웠지만 사실 그 이후로 좀 동기부여가 돼서 그 이후의 무대를 좀 더 자신감 있게 잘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첫 기억에 남는 거는 실망감에서 극복.
솔직히 힘들었습니다. 거의 맨 뒷순서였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되게 체력적으로 힘들었던 것 같고 무대에서 신발도 벗겨지고 이런 해프닝들이 있었어서 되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
그건 뭐예요? 눈썹?
예, 신발.
아, 신발 벗겨지.
네.
그림을 잘 그리시.
拍摄的第一天的时候是既紧张又兴奋，然后还有对未来的一丝期待，因为也练习了不少时间了。
그걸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 수 있어요? 그 표정.
이거 아마 준서 형은 저를 언급할 텐데 저는 해리준을 선택을 했습니다. 해리야, 뭐 먹고 싶냐?
유메키 형인데요. 메키 형이랑 얘기하면 그 고민들이 좀 해결되는 것 같아요. 너무 심적으로 안정이 되고 의지가 많이 된다고 꼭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준서님이 질문에 상우님을 뽑을 거라고 생각하셨어요.
상원인데요. <laughs>
我特别想做的是像 ENHYPEN 前辈和 RIIZE 前辈那样的风格，然后觉得可以展示一下我的帅气的一面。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네, 잠시만요.
하나만 고르면?
네.
다 말해도 돼요.
Future Perfect, With or Without You, Fellow Trouble.
다 좋아하네요. 그쵸?
네. RIIZE 前辈最喜欢的有 Love All Night, Impossible。 사랑합니다。
힙합, 섹시 뭐 이렇게 나누고 싶지 않고 이게 우리의 vibe지, 이게 우리 삶이지 싶은 것들을 보여주고 좀 더 natural하게 다가가고 싶다 해야 되나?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삼시세끼 일이고 촬영이긴 하지만 그걸 그냥 거기서 한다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조금 더 행복하지 않을까? 그리고 만약에 제가 삼시세끼를 촬영한다면 뭔가 그런 낭만을 아는 이정이, 강민이 걔네 둘을 데리고 가면 정말 행복할 것 같습니다.
힙합적인 것도 도전을 해보고 싶고 좀 새로운 컨셉도 보여드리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그냥 뭐 컨셉 외적으로 만약에 친구들이랑 같이 데뷔를 한다면 월드 투어를 꼭 하고 싶거든요. 그 당시에 힘들어도 돌아보면 정말 큰 추억이 되니까 꼭 월드 투어를 통해서 한 번 더 좀 돈독해지고 사이가 엄청 가까워졌으면 좋겠습니다.
我最喜欢 Star Creator 们给我起的外号是双枪小猫，因为我平时在 reaction 的时候特别喜欢做这个动作。让我印象最深刻的舞台是我们当时录制主题曲的时候，因为是 Killing Part，所以真的录了非常非常多遍，感觉这是一个非常有趣又非常辛苦的过程，所以让我记忆非常深刻。
애정하는 아이템은?
最近很喜欢 Bling Clean 的小豆子，和我长得像吗？我想推荐一下这款 Bling Clean 的玻尿酸润唇精华，这是我最近每天都有随身携带的一款精华，然后涂上去之后也不会很黏腻。每天睡觉之前我都会涂一下，然后早上起来嘴巴上的一些死皮啊都会不见，所以我也希望推荐给大家一起用。
되혜미, 뭔가 저의 behind나 연습 영상 이런 거를 팬분들이 보시고 약간 살이 쪄 있다거나 부어 있다거나 뚱해 있거나 뭔가 이랬을 때 캡처해가지고 되혜미라고 많이 올리시면서 저도 처음에는 되게 당황스러웠는데 가면 갈수록 좀 귀엽긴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리오 형과는 Come Back Home이랑 No Doubt 누군가와 함께 춤 노래를 준비해서 선보여야 된다는 것 자체가 처음인 느낌이었어서 첫 무대 때 했던 그 두 곡이 제일 저한테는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브링그린의 new 캐릭터 브링그린 콩, 저도 어릴 적에 왕눈이라는 별명이 있었는데 나랑 좀 닮았나 싶어가지고 애정하는 친구가 됐습니다. 닮았나요? <laughs> 서포트 촬영 후 받았던 브링그린 보들보들보들 로션을 요즘 잘 쓰고 있고, 제가 되게 피부가 민감한 편인데 아무 향기도 안 나고 끈적거리지도 않고 촉촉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스타 크리에이터님들도 꼭 이 보들보들보들 로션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좀 첫 경연이 기억에 남는데 저희 윈플래시 팀으로 같이 에스파 선배님의 Whiplash를 커버했는데 그날 함성이 너무 커서 진짜 너무 감동이었고 계속 동기부여를 받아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아우, 당연히 있죠, 당연히. 우리 브링그린 푸른콩이라고 합니다. 귀여운 거 보니까 또 우리 스타 크리에이터 분들이 생각나고 짠! 좀 꾸며줘야겠다. 이렇게 푸른콩. 일단 저희가 연습을 열심히 하고 오면 피부가 이렇게 열이 오르니까 붉은기가 생기는데 많이 진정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사실 제가 원래 브링그린 토너를 썼었어요. 피부 진정에 정말 도움을 받았던 토너인데 제가 들고 있는 이 두 제품이 진정에는 너무너무 탁월하고 우리 스타 크리에이터 분들께서 이 제품을 쓰고 꼭 효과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꼭 추천할게요. 제가 처음에 이제 보이즈 2 플래닛 지원서에 쓸 때 제 별명에 맑음소년 썼거든요. 항상 웃는 게 맑다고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는데 다행히 제가 고른 별명을 또 스타 크리에이터 분들께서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별명은 맑음소년. 태양까지.
저는 책 읽기를 좋아합니다. 나태주 시인님의 시집을 요즘 읽고 있고, 꽃을 보듯 너를 본다 라는 제목의 시집입니다.
안마기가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안마기를 이렇게 둘러두고 스탠드 켜서 책을 읽습니다. 뭐 에세이도 읽고 뭐 소설도 읽고 하는데 몸과 정신적으로 너무 힐링을 주는 자기 전에 꼭 하는 제 루틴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책은 김보영 작가님의 다섯 번째 감각. 자기 전에 뭐 한 에피소드 아니면 한 에피소드 절반 정도 이렇게 읽고 자면 기분이 몽글몽글하게 잠드는 것 같아요.
책 같지 않나요? <laughs>
在宿舍里面很累的时候，有的时候我会躺在床上，然后冥想，然后有的时候冥想着冥想着睡着了，所以我觉得这个对我来说是一个很好的放松方式。我最近最喜欢 Cortis 的 Fashion，觉得这首歌非常的帅。Fashion, Fashion, Fashion, Fashion。
오늘의 기분을 행복으로 그려봤는데요. 브링그린을 만나서 행복을 다시 얻어간다. 그래서 <laughs> bring green, bring happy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因为今天可以来到这个地方录制这个采访，然后觉得非常的开心，又可以和大家见面了，然后同时也觉得非常的荣幸，所以今天的心情非常的好。
기분은 좋지만 잠도 오는.
完成了，把点都连起来之后，周安信的行星就诞生了。
사랑해주시는 스타 크리에이터 분들의 팬덤 명인 걸 제가 알고 있어서 그분들께 바친다는 의미로 꾸며봤습니다.
제 별의 이름은 준스타입니다. 제 이름을 넣어서 아주 아주 빛나는 <laughs> 별이 완성이 된 것 같은데 보기에 너무 귀엽고 화려하고 <laughs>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제가 파이널을 앞두고 있거든요. 정말 긴 여정을 이렇게 열심히 달려왔는데 마지막까지 꼭 최선을 다해서 우리 스타 크리에이터 분들께 정말 최고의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在这段时间里，我也会努力的练习，把最好的样子展现给大家，加油！
저를 봐주시는 스타 크리에이터님들을 믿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